이 두 가지가 필요한 거예요. 열로서. 이게 안 되면 뭐예요? 이 경금은 그냥 무가치한 돌멩이에요. 돌멩이. 돌멩이인 거야. 길거리에 아무도 보지 않는 돌멩이. 그러니까 내가 뭔가 가치 있는 보석이 되고 쓰임새 있는 뭔가가 되기 위해서 목숨 걸고 달려들겠죠. 그래서 거기서 저돌성이 나오고 목표 지향성이 나오고 매의 눈이 나오는 거예요. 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통령이 많이 되는 거예요. 한번 딱 꽂히면 가야 돼, 끝까지. 어? 그냥 가야 된다고. 이 경금이라는 거는. 응? 그래서 목적 실현은 기가 막히게 되고 대중성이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모여요. 그래서 괴강의 기운이 보통 있다라고 하는데 지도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끌고 가는 거예요. 뭘로 현혹시키는 거예요? 뭐 화만 있으면 너도 지금은 노동자지만 지주계급처럼 너희도 잘 살 수 있다라고 그렇게 선동해서 끌고 가는 거예요. 다른 세상 만들어보자. 그러니까 변혁의 기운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한테 쿠데타 일으키자고 혁명 일으키자 그러면 저리 가 그러지. 얘는 태어나면, 그냥 태어나면, 만약에 내가 태어났는데 여종, 종이야, 종으로 태어났어. 그러면 내가 그냥 평생 종으로 살 생각을 하지 뭔가 내가 양반이 되겠다 이런 생각 안 해요. 이 친구는. 어? 뭔가 변화하고 싶다. 그 대신 또 내가 귀족으로 태어났다 그러면 거기에 만족해서 귀족으로 그냥 살지, 내가 귀족인데 왕이 한번 돼볼까 이런 모험 같은 거 안 해. 어? 그냥 태어난 그 모습 그대로 유지해서 가는 거야. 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에르메스 한정판 백을 샀어요. 2천만 원 주고. 어? 근데 그 백에다가 뭔가 블루 지지고 장식 달고 뭐 글자 쓰고 엄마 바보 쓰고 막 이렇게 낙서하고 그러지 않잖아. 어? 그 낙서하고 뭔가 다는 건 전부 다 화가 하는 거예요. 화가. 어? 그러니까 자기 아들이 화나 목이 있다 그러면 가방 멀리 치워놔야 돼. 거기 다 낙서해 놓는다고. 화들이. 응? 변화시키는 거야. 그 에르메스 가방을 뭐로 시장 가방으로 바꾸는 그런 어떤 특출한 재주가 있겠죠. 그게 정화예요. 그러니까 신금한테 정화를 만나면 에르메스 백도 전부 다 일반 가방처럼 만들어 버린다고. 어? 정말 화가 나겠지. 근데 경금은 바꾸는 거잖아. 그러니까 뭐를 하겠어요? 꿈을 심어주는 거예요. 선동지. 그러니까 화하고 수가 개입돼 있으면 이제 꿈을 키워주는 건 수가 꿈을 키워주는 거니까. 어? 그래서 만적이난 같은 게 생기는 거예요. 왕후 뭐 장사의 씨가 따로 있냐? 어? 나도 왕이 될 수 있고 나도 귀족이 될 수 있고 심지어는 나도 전지현이 될 수 있다 그래갖고 막 수술을 막 해달라고 전지현 얼굴 갖다 놓고 이렇게 똑같이 해달라고 뭐 그런 것들이 경금이에요. 그래서 성형수술을 하더라도 신금이 훨씬 많이 할 것 같죠. 신금은 소심하게 시술을 많이 받는다 그러면 경금은 아예 다른 사람이 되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뭐 정말 목숨 걸고 다 갈 수 있는 게 경금이에요, 오히려. 얘는 바꾸고 싶은 자기 자체가 지금 마음에 들어 안 들어? 안 드는 거예요, 얘는. 얘는 내가 마음에 안 들어, 내 자신이 거울 보면 짜증나. 예? 그래서 통째로 다 바꾸고 싶은 게 경금이라고. 음? 그래서 바꾸는 거에 성공하면 아주 그냥 정말 위대한 그런 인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예를 들어서 전공한 거를 끝까지 못 살리는 경우가 경금이 훨씬 많아요. 경금이 임수를 만나고 그 병화를 만나면 뭐예요? 내가 다른 사람으로 완전히 탈바꿈해서 태어날 수 있는 거예요. 정말 갑목에서 말하는 탈태요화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게 경금이에요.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한 동창회 끝나고 10년 만에 만났는데 그때 학교 다닐 때는 애가 막 뚱뚱하고 뭐 약간 찌질이었었는데 완전히 바뀐 거야. 그냥 귀부인으로 해갖고 그냥 쫙 애가 때가 달라져. 얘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쁜 애가 나이 먹어서도 이쁜 게 신금이야. 똑같아. 어렸을 때 못생겼는데 신금 못생긴 사람이 없지. 근데 거의 다 이쁘잖아. 그냥 항상 그게 그대로 유지되는 거야. 너는 어머 어쩜 그렇게 똑같냐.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게 신금이고 얘는 누구세요? 몰라. 못 알아봐 막. 그게 경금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포인트가 변화해야 된다는 거야. 변화. 만들어지고 변화되는 고도예요. 그러니까 만들어지지 못한 것은 그냥 돌멩이고 바위고 그냥 철광석이니까 얼마나 무가치하게 쓰이겠어. 그러니까 깡패가 되는 거야. 어? 쓸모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금한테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화가 있어야 돼요. 그 득화이해, 그걸 득화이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뭐 용어 자체는 중요한 게 아니고 화를 통해서 예리해진다는 뜻이거든요. 사용 가치가 있는 물건으로 바뀐다는 그런 의미가 경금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득화 이해가 된 다음에는 당연히 이제 득수이청이 돼야 돼. 왜 그러냐면 이제 득수이청이 먼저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책에도 그렇게 돼 있고. 근데 저는 이제 득화 이해가 왜 우선이냐면 득화 이해가 돼야지 어느 정도까지의 자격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자격. 그러니까 저는 그 사람의 어떤 개인적인 재능이나 마케팅보다는 기본적으로 자격을 갖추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의사활동을 하려면 최소한 의사 면허는 따야 되잖아. 어? 그게 자격이잖아. 그 다음에 걔가 치료를 잘하고 수술을 잘하고 하는 건 수의 영역이에요. 근데 아무리 자기가 수술을 잘하고 능력이 있어도 자격이 없이 하면 안 되잖아. 그거는 무면허 야매잖아. 그거는. 그죠? 예, 그래서 우선 자격을 최소한의 사회적인 어떤 자격을 갖추는 것은 화가 반드시 개입돼서 만들어져야 돼요. 만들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경금은 어렸을 때 화운이 딱 들어오잖아. 천간에서. 정화운 같은 게 딱 들어오면 공부를 못 할 수가 없어. 무조건 자기가 되고 싶은 거 다 될 수 있는 아이예요. 경금이 초년운에 그게 들어오면, 응? 근데 이제 그때 뭐가 이제 정화 같은 게 안 들어오고 이제 을목 같은 게 들어오면 이것저것 이제 엉뚱한 짓 하고 돌아다니겠지. 그래서 경금은 만들어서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을 그게 갖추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경금이 이제 그렇게 득화예가 돼서 사용 가치가 얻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수를 만나서 그 재능도 발휘할 수 있게 되면 경금은 그 다음에 갈 수 있는 자리가 이제 뭐가 있을까? 그 다음에 두 가지가 다 득화이에 득수이청이 된 다음에는 화를 만나서 만들어지고 그걸 내가 잘 쓴다고 그러면 그 다음에 얻고 싶은 게 뭐죠? 그 다음에 얻고 싶은 게 바로 명예예요. 명예. 명예인데 그 명예는 주로 어디서 나오냐면 갑목에서 나와요. 갑목에서 나오고 무토에서 나와요. 근데 갑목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경금이 갑목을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구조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경금이 있고, 정화가 있고 이렇게 임수가 있다라고 하면 운에서 갑목이 이렇게 들어오면 이 경금이 이것을 이제 십성으로 보면 뭐 재성이라고 하는데 내가 갖고 싶은 그런 어떤 대상이 되는데 높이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높이.
높이. 그러니까 을목하고 갑목하고는 이제 그런 차이거든요. 경금은 을목을 만나면 이것저것 무성해지면서 이것저것 하면서 내 일이 아닌 다른 일에 집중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남의 일을 해주기 시작한다고, 경금은. 근데 갑목을 만나면 높이를 상징하기 때문에 내가 만들어진 어떤 이런 어떤 재능이나 능력을 가지고 사회적으로 높이 쓰이게끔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금이라는 것은 목으로 가게 돼 있어요. 왜 그러냐? 원리가 자연의 원리로 보면 얘는 뭐예요? 씨앗이죠, 씨앗. 씨앗이기 때문에 이 씨앗은 결국 수를 거쳐서, 수라는 것도 보통 씨앗이라고 그러고 금도 씨앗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잖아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 수의 씨앗과 금의 씨앗은 좀 차이가 있어요. 얘는 그냥 말 그대로 과일에서 나온 씨앗의 형태라고 하면, 이 수의 씨앗은 모든 어떤 정보들을 담고 있는 거예요. 곧 내가 갖고 있는 정보들을 표현할 수 있는 배아 상태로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임신한 상태야. 얘는 아직까지 정자, 난자의 상태라고 하면 이 친구는 이미 배에서 뭔가 자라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형태, 아이의 뭐 성별의 형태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나오기 시작한 그런 어떤 상태라고 보면 된다고. 그래서 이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축토도 사실 수거든요. 축토라는 게 만삭이에요. 만삭. 이 수가 이제 계속 우리가 이제 임신, 임자도 이 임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임신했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임수자에다가 계집여자 붙이면. 그래서 만삭된 상태에서 태어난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금이라는 것은 결국은 어디로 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목이 되는 거예요. 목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금이 목이 된다는 건 뭐예요? 높이가 완성된다는 거예요. 최종적으로 내 욕망이 실현되는 거예요. 이게 욕망이거든요. 금금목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뭔가 극한다는 것은 그것을 갖고 온다는 거거든요. 남자한테는 뭐 여자도 되죠. 최종적으로. 내가 정말 원하는 여자를 얻고, 남자한테 여자라는 의미는 욕망의 그 실현 그 자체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여자를 얻었다는 것은 남자의 입장에서는 최고의 능력과 힘과 권력과 돈과 모든 걸 다 가졌다라고 표현하면 돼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것을 자기 배우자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자기의 모든 욕망을 실현하는, 옛날에 생각해 보세요. 왕이 가장 이쁜 여자는 왕이 다 갖죠. 그것도 하나 갖는 것도 모자라 갖고 심지어는 삼천궁녀라는 말도 있잖아. 그쵸? 네, 그게 자기 욕망을 다 실현하는 거예요. 그 권력으로 인해서. 여자의 재성하고 그래서 남자의 재성하고는 좀 달라요.
삼천 아버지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경금은 우리가 이제 경금은 이제 신금으로 이제 넘어가는 그런 이제 단계고, 경금은 그러니까 항상 신금을 부러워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경금은 뭔가 고쳐서 써야 되는, 이게 고칠 경도 되거든요. 이 경자에 고치다라는 그런 의미도 되거든요. 그게 변화의 기운을 얘기한 거예요. 전 시간에 배웠던. 그래서 이것저것 할 가능성이 경금은 많은 거예요. 자기 원래 직업에서 몇 번 바뀌어갖고 최종적으로는 다른 거래. 처음 했던 거하고 하던 게 달라질 수 있고, 신금은 계속 유지한다. 자, 이제 오늘은 이제 신금을 본격적으로 하겠습니다. 신금은 우선 매울 신자예요. 매울 신자. 그리고 이제 연애자평이라는 사주의 아주 최고 아버지죠. 음악의 아버지는 바흐인데, 이 사주의 아버지는 뭐, 물론 이제 사서삼경이니까 공자라고 할 수 있는데, 거기서 실질적으로 사주라는 자평명리라는 현대 사주의 근간이 나온 것은 연애자평이라는 책이에요. 이제 허자평이, 허승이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그 책에서 신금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참 명확하게 얘기했어요. 그냥 딱 이 한 단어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신금은 고통이다. 우리 매운 거 먹으면 아프죠? 혓바닥 진짜 고통스럽잖아. 막 우유 막 먹고 맹물 먹고 그래도 안 나잖아요. 저도 예전에 그 라면 큰 거 한 그릇 매운 라면 먹으면 뭐 준다고, 경품 준다고 그래갖고 도전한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먹다가 그냥 와, 매워도 처음에는 모르더라도 이게 통증이야 진짜. 매운 게 너무 매워갖고 한 30분 동안 정신이 아주 몽롱하더라고요. 근데 그거 진짜 성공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옆에서 보면 그걸 다 먹어. 와, 그래서 정말 대단하다 생각했는데, 그러면 신금을 왜 고통이라고 생각했는지, 응? 신금을 왜 고통이라고 얘기했는지, 그 자평진전에서, 아니 자평진전이 그 연애자평에서 가끔씩 이렇게 한 단어로 탁 얘기하는데 그 메시지가 굉장히 명확한 것들이 되게 많아요. 어? 뭐 갑목 같은 경우에는 탁이라고 이렇게 막 표현을 했고, 그 같은 고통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신금은 이 고통을 누가 만든 거예요? 남이 만든 거예요? 지가 만든 거예요? 네, 자기가 만든 거예요. 모든 나쁜 것들은 다 자기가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 네? 근데 장점도 있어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자, 보자고요. 우리가 이렇게 집을 짓기 위해서는 터를 닦아야 되잖아요. 그죠? 이 터가 뭐예요? 기토죠?
원래 여기 산이 있었는데 산에 그 집을 짓기 위해서 터를 싹 밀고 싹 깎으면 기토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토라는 것은 무토에서 원시림에서 뭔가 인위적으로 노동이 들어가는 거예요. 노동이. 노동이 들어가고 개발이 들어가면 다 기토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기토가 된 땅은 뭐가 생겨요? 가치가 생기죠. 그래서 그냥 들어가면 안 돼. 기토부터는 돈 내고 들어가거나 물어보고 들어가야 돼. 기토 주인한테. 기토부터는 주인이 있는 거예요. 무토는 주인이 없어요. 서부예요. 서부인데 얘는 이제 주인이 생겨서 털을 다 닦았어. 그럼 기토 위에다가 밭작물 같은 것을 심을 수도 있지만 집을 지을 수도 있죠. 그러면 이렇게 기토 위에다가 이렇게 집을 짓기 시작했어. 대충 뼈대, 골격 막 이렇게 세워, 막 골격 세워. 이것이 무슨 단계예요? 경금 단계예요. 경금. 지금 열심히 짓고 있는 거야. 공사 현장, 여기 지금 나가보면 막 공사 현장 있잖아요. 뭐 레미콘차 왔다 갔다 하고 그 단계예요. 그때는 그래도 여기에 주인이 딱 정해진 건 아니죠. 물론 주인은 있지만 여기 너 절대 못 들어와. 뭐 이건 안 되지. 여기 들어왔다고 해갖고 뭐 감옥 가거나 그러진 않잖아. 주거 침입죄가 성립되지 않거든요. 근데 신금은 뭐냐면 완전히 이렇게 완성이 돼서 여기 울타리 다 친 거예요. 뭐 여기 못 들어와. 여기 문이 생긴 거야. 문이. 어? 그리고 소유권 이전까지 완전히 끝난 거야. 그래서 여기 들어오려면 벨을 눌러야 돼. 그리고 들어오세요 해야지 들어오는 거지. 그냥 들어오면 이때는 잡혀가. 주거 침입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성된 거예요. 그러니까 기토, 경금, 신금이라는 것은 이렇게 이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완성이 딱 됐지. 내 집이. 그러니까 소유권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고통의 근원은 어디서 나오느냐? 소유에서 나오는 거예요. 소유. 그러니까 신금은 뭐냐면 내 거예요. 내 거. 내 거. 내 거니까 소중해 안 소중해? 엄청나게 소중하겠죠. 어? 그러니까 남한테 뭔가 빌려주고 내 것을 누군가 가져가고 내 걸 훼손시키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는 게 신금이에요. 어? 그러니까 신금한테 이 소유욕이라는 것은 어마어마하겠죠. 그러면 시기 질투가 약할까 강할까?
강해요.
그러면 신금 여자 만나면서 바람 피우면 될까 안 될까? 아, 절대 안. 아니, 어떤 일간도 만나면 바람 피우면 안 돼요. 근데 특히 신금은 정말 이 자체가 너무 고통스러워요. 내 거를 누군가하고 공유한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소유욕에서 모든 고통이 시작이 되는데, 자, 경금과 신금의 또 차이점, 아까 그 변화를 얘기했는데 이제 두 번째 차이점이 있어요. 경금이라는 것은 아직까지 완벽하게 지금 내 소유가 되는 게 아니라 소유가 되어 가고 있는 과정이죠, 과정. 어? 아직은 안 됐어. 화가 있다고 해도 과정이야. 그러니까 뭔가 여지가 있어요. 중간에서 뭔가 다른 것들이 개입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그래서 바뀔 수 있는 게 경금이야. 근데 신금은 여지가 1도 없어. 1도 없어. 봐요. 금이라는 것 자체가 저녁 시간이죠. 시간적으로 보면. 계절로 보면 가을이죠. 여러분들 저녁 시간에 뭔가 변화시키고 바꿀 수 있는 게 있어요? 가을에 변화시킬 수가 있어요? 없죠. 가을은요, 추수가 끝나면 그걸 그대로 저장하는 게 끝이에요. 그리고 그 저장한 것을 포장까지 하는 거 있죠. 그래서 금은 포장까지 들어가 있어요, 개념이. 그러니까 저장하고 만들어진 물건을 저장하고 포장까지는 할 수 있지만 새롭게 화처럼 크기를 키운다든지, 예? 뭐 바꾼다든지 이거는 불가능해. 예? 우리가 저녁 시간에도 뭘 못 바꿔. 이미 끝났어. 여름에 그러니까 점심시간 때 다 바꿀 거는 다 바꿔야 되는 거지. 그 저녁 시간에는 마감하고 퇴근해야 된다고. 응? 그래서 바꾸는 게 안 되는 게 신금이에요. 그러니까 신금한테 예를 들어서 너 좀 바꿔. 너가 마음에 안 들어. 이러면 바꿔줘요? 아, 안 바꿔줘. 신금은 그래서 있는 그대로 보존해야지. 보세요. 신금은 아까 제가 이제 에르메스 백에다가 그 비유를 했는데 자기한테 가장 소중한 어떤 물건이 있다라고 가정해 보자고. 어? 근데 이 물건을 갖고 있는데 거기에는 단순히 수치적으로 계산할 수 있는 가치만 있는 게 아니라 마음이나 자존심이나 이런 어떤 자기 영혼까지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집을 사더라도 신금의 집과 경금의 집과 갑목의 집과 병화의 집은 다 달라. 신금은 만약에 내가 10년 동안 돈을 열심히 모아갖고 조그만 집을 샀다. 뭐 그건 차도 될 수 있고 집도 될 수 있어요. 어떤 집을 샀다면 그 무엇보다도 그게 자기한테는 가장 소중한 그런 어떤 대상물이 되는 거예요. 목적물이 되는 거예요. 그거를 지키는 게 신금의 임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미 신금은 뭐예요? 이미 뭘 한 거예요? 이미 네, 갖고 있는 거예요. 어? 가지고 태어났다.
재능이 있어 없어?
있겠지요.
네?
있을 것 같아요.
무조건 있어요. 신금은요, 무조건 재능을 본능적으로 타고 태어나요. 태어났는데 너 왜 이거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잘하지? 엄마가 한 번도 보내준 적이 없어, 학원을. 어? 그리고 학교에서도 배운 적이 없어. 그런데 어느 날 중학교, 고등학교 때 보니까 무슨 일본 말 소리가 계속 나와, 방에서. 그래서 무슨 일본 방송을 듣나고 들어봤더니 애가 일본말을 막 유창하게 막 해. 혼자서 그냥 막 짓거려. 막. 원어민처럼. 그래서 학원도 보내준 적 없고 학교에서도 배운 적이 없고. 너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그냥 일본 애들하고 채팅. 왜? 무슨 게임, 일본 게임 뭐 캐릭터 만화 이런 걸 통해서 그냥 채팅하다가 내가 답답하니까 일본어를 배웠다는 거예요. 어? 사투리도 그 관동지방 애들이라 일본어 사투리를 써. 그래서 아무 일본에 여행 가면 걔 다 관동지방 아이인 줄 알아. 거기도 사투리가 있어갖고. 어? 그 정도로 재능을 그냥 갖고 있는 거예요. 어떤 아이가 방에서 뭐 끄적끄적 끄적 그림을 그렸는데 피카소 뺨치네. 너무 그림을 잘 그린 거야. 누가 가르쳐 준 적이 없어. 미술학원 보낸 적도 없어. 고와 미술학원 갔겠냐고. 어? 그렇잖아. 그냥 갖고 태어난 거예요. 내가 뭘 해야 될지, 또 뭘 할 수 있는지, 뭘 잘하는지를 갖고 태어난 게 신금이에요. 근데 그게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신금으로 갖고 태어난 아이한테는 부모가 가르칠 때 걔의 고유성을 잘 지켜줄 수 있고 그것을 마케팅하고 잘 포장에 중점을 맞춰야 돼요. 이 신금은 얼마나 이게 중요한 보세요. 우리가 똑같은 어떤 물건을 사더라도 그게 포장이 어떻게 돼 있고 거기에 라벨가 뭐가 붙어 있는지에 따라서 가치가 완전히 달라지잖아. 어? 똑같은 뭐 이렇게 도자기라도 지리산 속에 있는 도자기하고 이 강남에 나와 있는 도자기하고 가치가 다르잖아요. 그죠? 그렇게 뭔가 이렇게 포장하고 덧붙여 주는 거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게 신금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미 갖고 있는 것을 지켜야 되는 거죠. 이미 가지고 있으니까. 지키는 거야. 그러면 지키기 위해서 마음이 어떻겠어?
조급해요.
불안하죠. 불안한 거예요. 뺏길지 모른다는, 누군가 내 거를 뺏거나 훼손하는 어떤 뭐가 있다? 불안정성, 조바심. 불안정성이 있는 거예요.
예민.
그래서 예민한 거예요. 예민해지. 긴장되고 항상. 그러니까 이미 가지고 있는 게 좋은 거야? 나쁜 거야, 그러면? <laughs> 네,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거예요.
좋을 수도 있고